오늘은 이제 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뭐 정확히 다 말씀드리긴 어렵고, 림프종 아형에 따른 저희가 이제 보험 기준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심평원에서 보험 기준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에 따라서 우리나라가 이제 어떻게 치료하고 있는지를 조금 설명드리고, 사실 신약 개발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되고 있어서 다는 아니고 일부 조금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림프종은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크게 이제 호치킨 림프종하고 비호치킨 림프종 두 가지로 크게 나눠져요. 근데 이제 림프종 중에서도 비호치킨 림프종이 95%죠. 그러니까 이게 대부분이 비호치킨 림프종이고 호치킨 림프종은 많지 않습니다. 한 5% 정도 우리나라는 차지하는데 서양에 비해서는 우리나라 호치킨 림프종의 빈도는 좀 더 낮아요. 좀 더 낮은데 예후는 호치킨 림프종이 훨씬 좋습니다. 비호치킨에 비해서. 그러니까 호치킨 림프종은 사실은 상당히 많은 부분이 정말 항암 치료로 완치가 될 수 있는 그런 병이죠. 호치킨 림프종이. 근데 좀 젊은 나이에 주로 많이 생기고 나이 드신 분들도 많긴 하지만 비호치킨 림프종에 비해서는 조금 젊은 20, 30대에 좀 호치킨 림프종이 제법 있어요. 그래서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요. 사실 대부분이 이제 비호치킨 림프종인데 비호치킨 림프종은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이 세포 형태가 크게 B세포형이냐 T세포형이냐로 나누는데 이 80%가 B세포형이고 20%가 T세포형인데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이제 그 우리 몸 안에는 림프구라는 게 B림프구, T림프구 이렇게 나누거든요. 근데 이제 B림프구가 이제 문제가 생기는 그런 암을 B세포형 임파선암 이렇게 부르는 거고, T세포의 림프구가 문제가 생겨서 이제 암이 되는 거를 T세포형 비호치킨 림프종 이렇게 부르는데, 이 T세포형이 대부분 예후가 많이 나빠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이제 진행 속도도 더 빠르고 진단 당시에 진행된 병기로 이제 나타나는 경우도 있지만 추가적으로 표적 치료제가 좀 개발이 드물어요. 표적 치료제를 개발을 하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쓰는 표적 치료제를 개발하면은 이 B림프구 암세포만 죽여야 되지 정상 B세포를 죽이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개발하기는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정상 세포든 암세포는 같이 좀 타격을 받게 만드는데 B세포는 정상세포가 좀 타격을 받아도 별로 뭐 큰 지장이 없어요. 근데 이제 T세포는 약을 써갖고 암세포를 죽이는데 정상 T세포가 죽어버리면 우리 몸에 감염으로 그냥 죽어버리거든요, 우리 몸이. 그러니까 이게 표적치료제 개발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T세포 림프종. 그래서 예후가 이제 훨씬 나쁜 걸로 현재까지 되어 있습니다. 너무 복잡하죠, 이게. <laughs> 이게 이제 림프종의 아형들을 이렇게 한글로 이렇게 쭉 표시해 놓은 건데, 사실 혈액학 교과서라는 게 저희가 있는 혈액학 교과서에 이거를 영문을 이제 한글로 번역해서 만들 때 사실 이걸 제가 만든 겁니다. 제가 만든 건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 진단명은 이렇게 띄어쓰기를 안 하는 게 원칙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일 많은 게 상세불명 광범위 큰 B세포 림프종. 우리가 이제 여러분 뭐 미만성 대비세포 림프종 또는 뭐 영어 약자로 DLBCL 이렇게 부르는 게 요거죠. 요게 이제 가장 흔한 타입이고, 뭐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많은 거는 이게 점막 관련 림프절, 림프 조직, 림프절 외 변연부 림프절. 요게 이제 많아요. 저도 말이 잘 안 나오네요. <laughs> 붙어 있으니까 이게 이거랑 그다음에 소포 림프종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다음 순서를 차지하는 이 B세포 림프종이고, T세포 림프종에 가면은 뭐 여러 가지 이제 T세포 림프종 또는 뭐 NK T세포 림프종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쭉 아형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각각의 치료 방침이 다 달라요. 다 다르고 각각에 따라서 또 우리가 이제 이 상세불명 광범위 큰 B세포 림프종은 이게 뇌에도 생기거든요. 머리 안에도. 이제 그럴 때 쓰는 항암제 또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이게 참 어려운 거죠. 이게 같은 병이라 한데 어떻게 치료법이 다를 수가 있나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이게 위치에 따라서 치료 전략이 좀 차이가 날 수 있어서 하여튼 림프종이 많이 어려운 병이다 이렇게 <laughs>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제 환자 여기 CT를 찍은 건데 이렇게 이제 덩어리가 이렇게 보이죠. 목에 이렇게 덩어리가 보이고 배 안에 이렇게 큰 덩어리가 이렇게 림프절들이 보이는데, 사실 CT를 보면은 감별이 참 어려워. 선생님들이 CT는 잘 안 보여주셔요, 환자분께도. 근데 이제 PET를 보면 이렇게 진하게 보이니까 이 PET 사진을 이렇게 주로 보여드리게 되는데, PET를 찍으면은 이 머리하고 요 뒤에 숨어 있는 양쪽 콩팥하고 방광은 원래 진하게 보이는 거고, 나머지 이렇게 시커멓게 보이는 이런 것들이 다 암이 있는 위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갖고 저희가 몇 기냐 이런 걸 이제 판단하는 데 사용을 하고요. 하기 너무 싫은데 이 골수 검사를 해야 돼요. 이제 골수 검사가 너무 하기 싫은데 골수 침범 여부를 PET로 어느 정도는 예측은 가능한데 정확하게 알기가 참 어려워요. 그래서 골수 침범이 있냐 없냐를 저희가 확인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골수 검사를 안 할 수 없는 이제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병기를 저희가 결정하는데, 병기는 횡격막, 여기 가슴하고 배를 나누는 횡격막이 있어요. 횡격막을 중심으로 위쪽에나 아래쪽에나 한쪽에 좀 국한되어 있는 경우를 이제 낮은 병기라고 하고, 양쪽에 다가 있는 경우를 이제 3기라고 하고, 그다음에 간이나 골수 침범이 있는 경우를 저희가 이제 4기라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림프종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호지킨 림프종, 호지킨 림프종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비호지킨 림프종을 또 이제 T세포형, B세포형 이렇게 나누기도 하는데, 이 이제 B세포형 먼저 좀 얘기를 드릴게요. B세포형은 또 어떻게 나누냐면 그 안에서 좀 천천히 나빠지는, 임상적으로 천천히 나빠지는 림프종하고 아주 급격하게 나빠지는 림프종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해요. 이 두 가지가 중요한 이유가, 이 천천히 나빠지는 림프종은 사실은 좀 조기 발견이 의미가 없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빨리 발견해봐야 마음고생만 하지 충분히 나빠진 다음에 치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이거는 막 갔을 때 벌써 3기네요 이런 얘기 들었는데 그러면 두세 달 전에 CT 찍고 뭐 초음파 했을 때 좀 일찍 발견되면 더 좋았을까 하는데 그게 아닐 수도 있는 거죠. 괜한 마음고생만 더 하시게 되는 게 이제 이런 병인데, 이 소포 림프종이랑 아까 말씀드렸던 변연부 림프종도 많이 달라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1, 2기인 경우에는 경과 관찰만 하고 3, 4기인 경우에도 항암을 하기는 하는데 이것조차도 이 소포 림프종은 치료를 잘 안 해요. 3, 4기조차도. 그러니까 증상이 없고 그러면 경과 관찰이 가능하고 몇 년씩 진행 안 하고 그대로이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치료를 이렇게 급하게 요하지 않는 병이 이제 소포 림프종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여기 있는 이 변연부 림프종은 조금 다르게 우리가 이제 위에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위에 여러분 헬리코박터라고 들어보셨죠? 헬리코박터라는 이런 균 때문에 위에서 이런 변연부 림프종, 말트 림프종이 생기는데 이때는 항암 치료를 하지 않고 헬리코박터 제균요법을 합니다. 그러니까 항생제를 쓰면은 이게 암이 없어져 버려요. 분명히 암인데 저희가 어디 염증 생긴 것처럼 항생제를 쓰는데 그 항생제를 쓰면 또 암이 완치가 돼요. 그러니까 되게 희귀한 그런 이상한 병이죠. <laughs> 근데 이제 그렇게 치료를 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위에만 있는 경우 일기라고 부르지만 그때도 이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게 뭐 항생제 치료는 어려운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요 두 가지도 지연성 림프종이긴 하지만 치료법이 조금씩 차이가 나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국내 치료는 어떻게 하냐면 소포 림프종은 1, 2기는 보통 방사선 치료를 하기도 해요. 증상이 너무 심한 경우에는. 근데 이제 1, 2기는 대부분 경과 관찰을 하고 3, 4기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치료를 다 하는 게 아니지만 어쨌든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치료를 하는데 이런 리툭시맙이라는 표적 치료제에다가 이 CVP나 CHOP이라는 항암제는 이건 이제 항암제 조합이에요. 항암제를 여기는 이제 세 가지 약제를 쓰는 거고 여기는 이제 네 가지 약제를 쓰는 건데 이런 약제를 갖고 이 리툭시맙이라는 표적 치료제를 갖고 이렇게 치료하기도 하고 요 밑에 있는 벤다무스틴이라는 항암제랑 리툭시맙이라는 이런 치료도 하는데 이 벤다무스틴 항암제가 좀 좋은 점은 우리가 이제 머리가 안 빠져요. 머리가 안 빠지고 우리가 이제 중심 정맥관이라서 chemoport를 안 넣어도 되기 때문에 조금 편리함이 있죠. 이제 항암 치료할 때 여기다 관 넣어서 항암 치료하시는 분들인데 이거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나중에 흉터도 많이 남고. 그래서 그런 거 없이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유리한 점이 있어서 최근에는 어쨌든 이 벤다무스틴 리툭시맙이라는 항암 치료로 저희가 이제 1차 치료를 많이 하게 되고요. 그 이후에는 저희가 이제 이 항체 주사라는 리툭시맙을 8주마다 2년간 맞게 됩니다. 총 12번을 이제 유지요법을 치료하게 되고, 근데 이제 이렇게 치료해도 재발이 많아요. 이 소포림프종이나 이런 병은 재발이 많은데 재발하면 어떻게 하느냐? 재발하면 요 리툭시맙만 단독 치료를 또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항암제 없이 요것만 단독 치료하고 그 이후에는 3개월마다 또 2년간 유지요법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예, 리툭시맙보다 조금 더 이제 효과가 좋은 단클론성 항체라는 게 이 가자이바라는 이런 약제가 나와 있는데 요거에다가 벤다무스틴을 이제 쓰는 거를 우리가 사실 이게 좀 고가약이어서 국가에서는 사실은 지원을 많이 안 해줘요. 그래서 <laughs> 이때는 이제 비용이 좀 많이 비싼데 하여튼 요렇게 하고 유지요법을 또 이제 오비누투주맙이랑 이 가자이바로 2개월마다 2년간 유지요법을 하는 그런 방법을 이제 사용을 하고요. 최근에는 이 rituximab이라는 이 항체 주사에다가 먹는 약인데 lenalidomide라는 먹는 약이 지금 급여가 돼서 2차 치료 이후에는 아주 편하게 이제 이 약제로 치료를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어쨌든 이 소포림프종은 지금도 이제 약 개발이 굉장히 경구용 약제 같은 게 개발이 많이 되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는 이게 이제 재발하더라도 머리 빠지는 그런 독한 약을 쓰는 게 아니라 먹는 약이나 이런 표적 치료제로 아주 편하게 이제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이제 아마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변연부 림프종은 이제 RCVP라는 그런 항암제로 이것도 이제 3, 4기 이상에서 저희가 이제 주로 사용을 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지연성 림프종에 대한 얘기고, 이제 대부분 제일 많은 분들이 이제 diffuse large B-cell lymphoma라 그래서 이제 미만성 거대 B세포 림프종 또는 광범위 큰 B세포 림프종 이게 이제 가장 많고, 그 다음에는 이제 버키트 림프종, 외투세포 림프종 이런 병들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표준 치료법이 이런 CHOP이라는 항암제를 꼭 써야만 해요. 이 CHOP이라는 항암제를 꼭 써야만 하는데, 이게 이제 머리 빠지는 항암제가 들어가니까 이게 이제 굉장히 환자들 입장에서 힘들죠. 게다가 이 항암제가 이 혈관 밖으로 이게 조금이라도 새면은 이 피부가 다 괴사가 돼요. 그래서 이 중심 정맥관을 잡아야만 해요. 이 항암제를 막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제 그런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대신에 이제 이 광범위 큰 B세포 림프종은 치료가 아주 잘 되면은 재발 없이 완치가 될 확률이 꽤 높아요. 오히려. 그러니까 소포 림프종은 일단은 완전 관해가 오더라도 재발이 많은 반면에 이 이제 미만성 거대비세포 림프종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완전 관해가 오면은 재발 없이 완치가 될 확률이 상당히 있는 이제 그런 병으로 되어 있습니다. 버키트 림프종하고 외투세포 림프종은 조금 다르긴 한데 아무튼 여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흔하게 쓰는 항암제가 이제 CHOP이라는 항암 치료인데, 이게 이제 문제는 뭐냐면 백혈구 숫자가 많이 떨어져요. 우리 몸 안에서. 우리 몸의 혈구 세포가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백혈구 숫자가 많이 떨어지니까 감염의 위험이 있는 거죠. 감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항암 치료하고 나면 그 다음 날 와서 촉진제 맞으세요 이렇게 얘기해요. 24시간 후에. 그게 백혈구를 좀 덜 떨어지게 하는 조혈 촉진제라는 걸 저희가 놔드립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항암하고 바로 맞는 게 아니라 하루 있다가 외래 와서 그 촉진제를 맞으면 백혈구가 좀 덜 떨어져요. 그 약이 효과가 한 2주 정도 가거든요. 2, 3주 정도 효과가 가기 때문에 백혈구를 좀 덜 떨어지게 해서 이런 감염을 막는 이제 그런 방법들을 쓰고요. 혈소판이라는 게 많이 떨어지면 출혈의 위험이 있는데, 혈소판이 이 항암제는 많이 떨어지지는 않지만 연령이 많으신 분들은 혈소판이 제법 떨어질 수 있어서 중간에 오셔서 혈소판 수혈을 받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분들이 있고, 네, 당연히 이제 구역구토가 생기기 때문에 저희가 항구토제라는 걸 항암 맞기 전에 30분 전에 보통 주사를 놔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탈모는 당연히 오게 되고요. 근데 이제 나중에 항암이 끝나면 다시 나니까 뭐 이 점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제일 힘들어 하시는 거는 여기 써 있는 신경독성이에요. 이제 손발이 저림이 이제 문제인데, 이게 정말 참 해결 안 됩니다. 이거 참 해결 안 되고, 이게 이제 결국은 신경독성이 장으로 내려가는 신경을 마비시키면 이게 변비가 오고 결국 경우에 따라서는 설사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치료하는 중에 이런 변비설사가 심하신 분들은 꼭 조절하셔야 돼요. 약 때문에 생기는 문제이기 때문에 민간요법으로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약을 추가로 변비약을 먹고 이제 조절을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뭐 간독성, 신독성도 있긴 하지만 이것도 뭐 심하지는 않고 사실은 스테로이드 부작용이 꽤 심해요. 저희가 이제 소론도라고 아마 여러분들 5일간 약을 먹으라고 이제 받으실 텐데 그 약 자체가 뭐 당뇨가 있으신 분은 혈당도 많이 올라가고 위장 장애도 많고 그다음에 딸꾹질도 심하고 또 특히나 밤에 잠이 안 와요. 이걸 먹으면. 그래서 이 CHOP이라는 항암 치료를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이게 환자분들 중에 뭐 경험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아마 지금 치료 중인 분도 있으실 텐데 하여튼 이 약제가 개발된 지가 벌써 한 3, 40년 됐거든요. 그런데도 이거를 계속 지금 쓰고 있는 게 저희들로서도 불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말고 좋은 표적 치료제로 이제 이 치료법이 앞으로는 바뀔 거예요. 지금 당장은 아니어도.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런 어려움들이 이제 많이 사라지겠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이 표적 치료제가 이 rituximab이라는 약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맙세라라는 이제 로슈에라는 회사에서 만든 약하고 우리나라 셀트리온이라고 회사 들어보셨죠? 거기서 만든 트룩시마라는 약이 이게 이제 그 표적 치료제예요. 그러니까 B세포용 림프종에는 다 쓸 수 있는 이 CD20이라는 그런 항원에 대한 표적 치료제인데 요거를 이제 사용하게 되면 들어가서 몸 안에서 암세포를 이렇게 얘가 직접 죽여요. 직접 죽이는데 그거만 죽이는 게 아니라 주변의 면역세포나 우리 몸의 면역 반응을 요 암세포 주변으로 끌고 와서 이 암세포를 같이 이제 죽이게끔 도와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기존의 항암 치료에 요거를 같이 쓰면 효과가 굉장히 좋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표준 치료법은 R-CHOP 치료가 이제 표준 치료가 CHOP이라는 항암 치료에다가 이런 rituximab을 추가하는 게 이제 현재는 표준 치료로 되어 있고, 여기 가자이바라고 아까 이제 잠깐 소포 치료, 소포 림프종 할 때 제가 잠깐 얘기 드렸는데 요거는 이런 맙세라랑 트룩시마보다도 더 강력하게 이런 B세포를 억제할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조절한 약인데, 요거는 현재는 이제 뭐 아쉽게도 diffuse large B-cell lymphoma에서는 현재 급여가 안 되고 이거는 이제 소포 림프종 재발 시에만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R-CHOP 환자가 처음에 이렇게 심하게 왔는데 하고 나서 이렇게 돼요. 이게 사실 다른 암 같으면 이게 상상을 할 수 없는 그림이거든요. 근데 제 환자예요, 실제로. 이렇게 심하게 번져 있었는데 항암 치료하고 이렇게 완전 관해가 되는 이런 게 오니까 이게 이제 의사들 입장에서는 아주 세밀하게 정말 부작용이 안 생기고 이 치료를 잘 마칠 수 있도록 치료를 잘해드릴 정말 의무감이 있는 거죠. 저희들 입장에서. 이렇게만 치료를 잘하면 이렇게 좋아질 수 있는 암이 이런 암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이제 좋아질 수 있는 게 이 diffuse large B-cell lymphoma라 그래서 미만성 거대 B세포 림프종입니다.
그래서 이 치료법이 얼마나 좋아졌냐. 옛날에 CHOP이라는 항암 치료를 할 때는 중앙 생존 기간이 3.5년이었는데 이 rituximab이라는 약제가 들어오면서 중앙 생존 기간이 8.4년. 그러니까 뭐 이 중에는 나이가 많아서 그냥 자연사 하시는 분들도 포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많은 환자분들이 실제로 뭐 거의 5년 이상 되면 저희가 보통 완치라고 얘기하고, 여기도 보면 5년이 넘어가면서부터 생존 곡선이 많이 떨어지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거의 완치되는 그런 형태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도로 이제 이 항체 주사가 들어오면서 치료 성적이 많이 좋아졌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자가조혈모세포 이식, 동종조혈모세포 이식 이런 거를 많이 해요, 림프종에서는. 근데 이거를 이제 왜 하냐면 이게 항암제 잘 듣는 분들은 보통 1차에는 잘 안 해요. 그냥 1차는 그냥 이러고 끝내는데, 이제 재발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항암제를 써서 다시 아까처럼 완전 관해를 만들 수 있지만, 재발한 다음에 완전 관해가 된 상황에서는 그냥 놔두면은 거의 다시 재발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우리가 항암제라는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몸에 들어가면 암세포만 골라 죽이는 게 아니니까 정상세포가 같이 죽거든요. 그러니까 항암제를 아주 고용량으로 투약하면은 암세포는 더 많이 죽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제 좋은데 그렇게 고용량으로 투약하기가 이제 어려우니까 저희가 어떻게 하냐면은 암세포를 어느 정도 조절해서 이제 암이 많이 좋아진 상태가 되면은 그 상태에서 우리 골수 안에 있는 조혈 모세포만 이렇게 밖으로 빼내서 얼릴 수가 있어요. 이 질소 탱크에다가, 그러니까 촉진제를 막 맞으면 골수 안에 있는 조혈 모세포가 혈액으로 나오거든요. 이제 그거를 이런 기계로 막 걸러내요. 저희가 이런 기계로 걸러내서 그거를 이제 이 질소 탱크에다 얼리는 거죠. 얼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환자분을 무균실에 넣고서는 거기서 항암제를 왕창 맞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몸 안에다가 핵폭탄을 터트리는 거예요. 왕창 터트리면은 미세하게 남아있던 암세포도 다 죽고 자기 세포도 다 죽어버리잖아요. 이제 그렇게 되면은 자기 세포가 살아나지 못하니까 너무 위험한데 이미 밖에 있는 세포는 이제 자기 세포인데 항암제에 노출이 안 됐으니까 그거를 몸에다 이제 다시 넣어주는 게 이게 자가조혈모세포 이식이죠. 이게 자가조혈모세포 이식이라서 사실 이식하는 게 주된 게 아니라 항암제를 세게 맞는 게 이제 이게 주된 거죠. 이거는. 그래서 이거를 우리나라에서는 70세 미만에서는 급여를 해줘요. 재발했을 때는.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보통 이렇게 자가조혈모세포 이식을 저희가 이제 항암 치료 이후에 추가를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건 옛날 데이터긴 한데 자가 이식을 한 경우 안 한 경우를 이렇게 비교해 보면 생존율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 자가 이식을 하는 분들은 거의 50%에서 완치가 되기 때문에 이제 재발했을 때는 자가 조혈모세포 이식을 저희가 이제 거의 시행을 하게 됩니다. 동종조혈모세포 이식이라는 거는 림프종에서 많이 쓰지는 않아요. 이거는 주로 백혈병 때, 급성 백혈병 때 쓰는 방법이긴 한데 이제 우리가 남의 골수를 몸에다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그 전에 항암 치료를 하지만 항암 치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세포를 몸에 넣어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거꾸로. 근데 이거는 림프종 때는 이제 효과가 또 뭐 좋긴 하지만 부작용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저희가 림프종 때는 지금 뭐 표적 치료제들 많이 나오고 이래서 저희가 이제 최근에는 사용 빈도는 이제 많이 줄어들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공격형 림프종 현재 국내 치료 현황은 어떻게 되느냐. 아까 잠깐 말씀드린 외투세포 림프종이라는 게 이거는 뭐 흔치 않아요. 우리나라에 흔치 않은데 이거는 처음에 이제 R-CHOP이나 뭐 여러 가지 이런 형태의 이제 항암 치료를 하고 이 초기에 자가조혈모세포 이식을 1차에 많이 해요. 이거는 외투세포 림프종이 사실은 이 광범위 큰 B세포 림프종하고 아까 말씀드린 소포 림프종하고 딱 중간쯤 되는 형태라서 이게 이제 생각보다 진행 속도는 빠른데 재발이 많아요. 그래서 외투세포 림프종은 1차에 바로 자가조혈모세포 이식을 하는 경우가 많고, 다행인 거는 이거는 2차부터는 먹는 약이 현재 급여가 돼요. 우리나라에서 이 BTK 억제제인하는 임브루비카라는 약하고 그다음에 자누브루티닙이라는 브루킨사라는 이런 약이 현재 우리나라에서 2차부터 급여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재발을 하게 되면은 이런 먹는 약으로 현재 치료를 이제 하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아까 제일 많다라고 하는 광범위 큰 B세포 림프종은 보통 6 내지 8사이클 정도의 R-CHOP 치료를 보통 끝나시는 분들이 제일 많고, 근데 아주 고위험군인 경우에는 1차에 저희가 자가조혈모세포 이식을 하기도 해요. 실제로 하기도 하는데 대부분은 이제 재발한 다음에 2차 치료에서 구제항암요법을 하고 자가조혈모세포 이식을 추가하는 그런 방법을 많이 쓰는데, 보통 70세가 넘어가신 분들은 이거를 견뎌내기도 어렵고 국가에서 급여를 안 해줍니다. 이식에 대한 거. 그래서 보통은 70세 미만인 분들만 이제 자가조혈모세포 이식을 이제 하게 되어 있고, 저희가 이제 그러면 이제 두 번 이러고도 재발하면 어떡하냐, 이제 그때는 이제 CAR-T 세포 치료라는 걸 현재 국내에서 이제 급여가 돼서 하고 있습니다. 뒤에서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고, 버키트 림프종은 말만 림프종이지 이거는 완전 백혈병 같은 그런 림프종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항암요법도 백혈병에 쓰는 아주 복잡한 그런 이제 항암 치료를 현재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외투세포 림프종에서 현재 임브루비카라는 약하고 자누브루비카라는 이런 이제 자누브루티닙이라는 이런 약제 두 가지가 현재 급여가 되는데, 이 약도 이게 1세대고 이런 약들이 2세대고 요게 이제 3세대인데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약들이 부작용도 없어지고 효과도 더 좋아지는 형태로 약제가 계속 개발이 되고 있어서 앞으로 이제 치료 성적이 더 좋아질 가능성이 많고요. CAR-T 치료라는 건 뭐냐면은 카이메라라는 이게 이제 <laughs> 뭐 옛날에 신화에 나오는 그런 이제 머리는 이제 사자 모양을 하고 꼬리는 뱀을 갖고 있다. 이게 두 가지를 합쳐놓은 걸 카이메라라고 하거든요. 카이메라. 우리가 T세포는 우리 몸에서 저런 이런 요런 게 안 달려 있어요. 우리 몸에 있는 T세포라는 거는 결국은 이제 아까 처음에도 제가 T세포 말씀드렸는데 우리 몸의 면역을 담당하는 굉장히 중요한 세포인데, 얘는 그냥 가서 그냥 주변에 뭐 이물질이나 뭐 나쁜 뭐 세포나 이런 거는 직접적으로 공격해서 이렇게 죽이는데, 그거를 어떤 특정 암만 더 쉽게 공격을 하게끔 그 T세포 표면에다가 이런 이 이런 걸 하나 달아놓은 거죠. 이런 이제 우리가 receptor라고 하는데 저런 걸 달아갖고 이 T세포가 암세포를 더 쉽게 인지해서 걔를 선택적으로 죽일 수 있게 이렇게 만드는 건데, 이걸 몸 안에서 만들 수가 없어서 자기 T세포를 몸 밖으로 꺼내서 여기서 유전자 조작을 해갖고 그 T세포 표면에다가 저렇게 이제 약간 뭔가를 달아놓는 거죠. 이렇게 그걸 달아서 이걸 몸에다 이제 다시 넣어주면 얘가 내 T세포가 다시 암세포만 찾아가서 죽일 수 있게끔, 이거를 이제 CAR-T세포 치료라고 저희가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걸 어떻게 하냐면 환자 몸 안에서 이런 이제 백혈구를 이제 채집을 해서 T세포를 뽑아내요. 뽑아내서 그 CAR-T세포에다가 이런 T세포에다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이제 유전자 발현을 통해서 이거를 배양해서 이제 그 세포 숫자를 키워서 우리 몸에다 다시 넣어주는 이런 방법을 써서 이제 치료를 하게 되는데, 치료 성적이 실제로 그러면 3차 치료쯤 가갖고 그냥 일반 항암만 하면 어떻게 되느냐, 완치나 뭐 장기 생존할 확률이 10%도 채 안 돼요. 그때는 워낙 성적들이 나쁘니까. 근데 이 CAR-T세포 치료를 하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30% 이상 이게 완치가 가능하고, 더더군다나 이제 완전 관해가 오신 분들은 거의 완치율이 거의 7, 80%까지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현 시점에서는 이제 두 번까지 재발한 3차 시점에서는 이 치료라도 이제 급여가 되는 게 이제 굉장히 다행인 거죠. 뭐 비용은 여러분도 얼핏 들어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고가예요. 굉장히 고가인데 이거는 급여가 되기 때문에 실제로 비용을 뭐 환자분들이 내시는 거는 아주 이제 제한적으로 이제 실제로 비용을 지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CAR-T 세포 치료를 현재 3차 치료를 많이 쓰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는 모든 병원에서 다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세포 처리나 이런 과정을 국가의 허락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지금 몇 개 병원만 이 CAR-T 세포 치료라는 걸 하고 있고, 근데 이제 다행인 건 뭐냐면 이 CAR-T 세포 치료랑 아주 유사한 형태의 그런 치료법이 현재 개발이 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그 rituximab이라는 항체 주사 있잖아요. 그런 항체 주사가 이 암세포만 딱 이렇게 골라서 죽이는 표적 치료제인데, 이 항체 주사는 이게 팔이 두 개가 달려 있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은 그런 rituximab이라는 표적 치료는 양쪽이 똑같은 역할을 해요. 똑같은 역할을 해서 그냥 암세포를 찾아가서 걔를 죽이는 역할을 하는데, 이중항체라는 건 뭐냐면 한쪽은 암세포를 찾고 한쪽은 우리 몸 안에 그나마 남아있는 T세포를 잡아와요. 그래서 한쪽으로 암세포를 잡아서 공격을 하고 우리 몸 안에 남아있는 T세포를 얘가 잡아서 암세포 주변으로 끌고 와요. 아까 CAR-T세포가 결국은 T세포가 암을 공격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그런 역할을 같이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항체 주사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CAR-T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기존에 우리가 썼던 항체 주사보다 훨씬 더 항암 효과가 좋아지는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현재 B세포 림프종의 국내 허가가 두 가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콜럼비라는 약과 에퀴니라는 약이 현재 허가가 되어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3차 라인에 이런 약제들을 지금 급여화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멀지 않은 기한 내에 아마 이런 약제들이 들어오게 될 텐데 치료 성적은 CAR-T보다 더 월등히 뛰어나진 않아요. 그러니까 비슷합니다. CAR-T 세포 치료하는 그 정도의 효과를 보이니까 어쨌든 훨씬 편하게 이제 모든 병원에서 다 할 수 있는 거죠. 이 약제는 그런 세포 처리나 이런 걸 하지 않기 때문에 CAR-T 세포 치료처럼 어떻게 좀 복잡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쉽게 쉽게 저희가 할 수 있고 앞으로 뭐 혈액암 중에 다발골수종이나 이런 암들도 실제로 얘는 이중항체가 지금 개발이 되고 있어서 치료 성적이 앞으로 월등히 이제 좋아질 그런 이제 예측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T세포형, NK세포형인데 여기 뭐 이런 병을 가지신 분 많지 않을 것 같아서 <laughs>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이 T세포형도 아형이 굉장히 많아요. 아형이 굉장히 많고 T세포형은 이 역형성 큰 세포 림프종, 우리가 이제 요것만 성적이 좀 좋지 나머지들은 치료 성적이 많이 떨어져요. 실제로 보면은 이게 아까 말씀드린 표적 치료제가 별로 없기 때문에 역형성 큰 B세포 림프종 이것만 이게 ALK라는 표지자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나지만 어쨌든 요 두 가지만 성적이 좋고 나머지들이 성적이 이제 많이 떨어지는 그런 형태의 이제 병을 갖고 있습니다. 이 T세포 림프종도 이 역형성 대세포 림프종이 좋은 이유가 그나마 이 CD30이라는 T세포에 대한 이제 표적 치료제가 나와 있어요. 브렌툭시맙이라는 이런 약제가 나와 있는데 이 약제는 아까 말씀드린 리툭시맙처럼 이렇게 단순히 공격만 하는 게 아니라 이 표적 치료제 뒤에 항암제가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표적 치료제 끝에다가 항암제를 이게 달아놨어요. 그래서 딱 달라붙으면 그 주변으로 항암 치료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훨씬 더 좋아지는 그런 약제인데 어쨌든 이런 약제를 저희가 이제 쓰면서 1차부터 저희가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아까 CHOP이라는 항암 치료에 한 가지 항암제를 빼고 요 약을 병용하는 요런 치료를 해갖고 저희가 치료를 할 수 있고 재발하면은 실제로 요 약 단독으로 이제 현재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이 T세포 림프종 중에는 이제 피부에 생기는 그런 이제 피부 원발성 피부 림프종이 있는데 피부 림프종에도 2차 이후에는 이런 표적 치료제들이 현재 이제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엔 좀 드문 호지킨 림프종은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이 20, 30대 이렇게 한번 피크가 있어요. 20, 30대 이게 하얀색 원이 이게 이제 20, 30대 피크가 있다라는 요 그림인데 그리고 다시 나이가 들어서 다시 좀 많아지는 이런 양상을 보이죠. 이런 양상을 보이고 이런 이제 토마스 호치킨이라는 이런 사람이 이렇게 생긴 세포를 이제 발견하고서는 호지킨 림프종을 이제 명명을 했고요. 호지킨 림프종도 아형이 이렇게 굉장히 많은데 호지킨 림프종은 아형별 치료나 예후 차이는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호지킨 림프종에 비해서는 호지킨 림프종은 아형이 중요하진 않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호지킨 림프종은 아까 CHOP이라는 항암 치료를 비호지킨에 썼는데 여기는 ABVD라는 이런 항암제 네 가지를 주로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브렌툭시맙, 애드세트리스라는 그런 항암제가 여기서도 이제 급여가 돼요. 그래서 이제 3, 4기부터는 그 표적 치료제에다가 AVD라는 항암제를 포함하는 이런 약제로 현재 이제 항암을 하게 되고요. 이게 이제 재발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하느냐? 1차에 보통은 잘 못 쓰기 때문에 2차에 재발하면 이런 애드세트리스라는 약을 이제 사용하기도 하고 이 펨브롤리주맙, 니볼루맙이라는 면역 관문 억제제라는 걸 사용을 해요. 이 약은 사실은 폐암에서 많이 쓰는 건데 이거는 직접적으로 이제 암을 공격하는 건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몸의 면역 세포를 이제 암 주변으로 갖고 오는 그런 항체 주사죠. 그래서 이런 면역 관문 억제제를 이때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 더 효과적으로 이제 치료가 될 수 있는 그런 병입니다. 아무튼 시간이 <laughs> 제가 길지 않아서 제가 말이 너무 빨라갖고 <laughs> 예, 이해가 잘 되셨는지 모르겠고 아무튼 제 강의는 이걸로 마치고요. 나중에 이제 개별 질의 시간에 조금 자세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